의약품부터 최첨단 신소재까지 우리 삶을 바꾸는 이 복잡한 분자들, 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파고들어 볼 이야기는 바로 이 분자들을 설계하고 조립하는 과학, 유기합성의 세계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간단한 재료로 아주 복잡한 유기분자를 만들어내는 일. 이게 말이죠. 그냥 뚝딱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정말이지 화학계의 거대한 도전 과제라고 할 수 있죠. 흔히 분자 합성을 3차원 체스 게임에 비유하곤 하는데요. 왜냐하면 가능한 경로, 그러니까 둘 수 있는 수가 거의 무한대에 가깝기 때문이에요. 대체 어디에 첫 수를 둬야 이길 수 있을지 정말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요, 이게 거의 예술의 경지였습니다. 소수의 천재 화학자들이 가진 직관과 경험에 전적으로 의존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체계적으로 설명하거나 가르치기가 너무 어려웠던 겁니다. 아니, 그럼 대체 어떻게 이 감의 영역이 누구나 배우고 따라할 수 있는 논리적인 과학으로 바뀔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 질문입니다. 그 해답이 정말 놀랍게도 아주 단순한 생각의 전환에서 나왔습니다. 바로 순서를 뒤집어서 거꾸로 생각하는 거였죠.
자, 화학은 잠시 잊어보고요. 가구를 조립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통나무부터 시작하진 않잖아요? 그쵸? 완성된 디자인을 먼저 보고, 아, 이 부품이랑 저 부품이 필요하겠구나 하고 역으로 생각해서 계획을 세우죠. 분자 합성도 근본적으로는 똑같다는 겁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계획을 세우는 단계에서 우리가 100% 확실하게 아는 정보는 딱 하나, 바로 우리가 만들려는 최종 목표, 그 분자의 모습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복잡한 분자를 만들 때 원자 하나하나를 일일이 붙이는 게 아니에요. 이미 만들어진 작은 분자들, 그러니까 일종의 레고 블록들을 조립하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수많은 블록 중에 도대체 어떤 걸 어떤 순서로 조립해야 하냐는 거죠. 여기에 대한 논리적인 계획이 필요했던 겁니다.
바로 그 문제에 대한 논리적인 해답이 오늘 우리가 다룰 분자 절단법입니다. 완성품을 보고 거꾸로 분해하는 이 생각을 아예 과학적인 방법론으로 딱 정리한 거죠.
물론 이 아이디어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에요. 이미 1917년에 로버트 로빈슨이라는 분이 그 가능성을 슬쩍 보여줬고요. 이걸 1960년대 MIT의 E.J. 코리 교수가 역합성 분석이라는 이름으로 완벽하게 체계화시킨 겁니다.
자, 그럼 역합성 분석이 뭐냐? 쉽게 말해서 완성품을 보면서 분해도를 그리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목표 분자를 논리적으로 착착 쪼개보는 거죠. 그리고 이 분석의 핵심 기술이 바로 분자 절단이고요. 이렇게 계속 쪼개다 보면 결국에는 우리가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간단한 재료들만 남게 되는데 이게 바로 합성을 위한 완벽한 청사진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걸 그냥 아무데나 막 자르면 안 되겠죠? 굉장히 전략적으로 잘라야 해요. 그럼 화학자들은 도대체 뭘 보고 그 자를 지점을 찾는 걸까요?
화학자들은 분자 위에 있는 일종의 이정표 같은 걸 찾아요. 이걸 작용기라고 부르는데요. 이 작용기는 분자의 특정 부분에서 항상 예측 가능한 화학 반응을 일으키거든요. 뭐랄까, 특정 모양의 레고 블록은 항상 똑같은 방식으로만 끼워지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바로 이 작용기들이 이 게임의 규칙, 즉 룰이 되는 셈입니다. 이걸 딱 보면 아하, 여기는 이런 식으로 연결하거나 끊으면 되겠구나 하고 논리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론은 충분한 것 같고 이 방법이 실제로 얼마나 강력한지 진짜 역사적인 사례를 한번 보시죠.
무려 1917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역합성 분석이라는 이름조차 없던 시절에 로버트 로빈슨이 보여준 정말 기가 막힌 사례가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로빈슨이 머릿속으로 그린 분석 계획이고요. 오른쪽이 그 계획을 그대로 뒤집어서 실행한 실제 합성 과정이에요. 한번 보세요. 저 복잡하게 생긴 분자가 정말 간단한 재료 3개를 그냥 섞는 것만으로 짠! 하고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바로 거꾸로 생각하는 것의 힘이죠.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더 놀랍습니다. 수율이 무려 92.5%였어요. 이 숫자가 말해주죠. 그의 계획이 얼마나 정확하고 우아했는지를요.
자, 그럼 이 논리적인 접근법이 그 이후에 화학계, 아니 우리 세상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이제이 코리는 로빈슨 같은 천재들의 직관을 누구나 배우고 따를 수 있는 과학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공로를 인정받아서 1990년에 노벨 화학상을 수상하게 되죠.
이 방법론 덕분에 유기화학은 이제 예측이 가능한 과학이 됐고요. 예전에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복잡한 신약이나 신소재들을 만들 수 있게 된 거예요. 사실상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현대 문명의 많은 것들이 바로 이 생각의 전환에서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딱 세 단계로 정리해 볼까요? 첫째, 뭘 만들지 목표를 정한다. 둘째, 그 목표를 거꾸로 분해해서 청사진을 그린다. 셋째, 그 청사진을 따라서 간단한 재료부터 착착 조립한다. 어때요? 정말 명쾌하죠?
이 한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조립할지 알아내기 위해 먼저 해체하는 기술이다. 먼저 잘 분해하는 법을 배우는 것. 이게 바로 분자 절단법의 핵심입니다.
오늘 우리는 화학이라는 렌즈를 통해 문제 해결에 아주 강력한 도구를 하나 봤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거꾸로 생각하기를 우리 삶의 다른 복잡한 문제들, 예를 들면 커리어 계획이나 인간관계 같은 곳에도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